간다맨 시키면 간다. 아침마다 매일같이 이렇게 고생하시는 예, 할머니 할아버지들 덕분에 이렇게 길거리가 깨끗합니다. 네, 저희 청년들이 좀 나서서 해야 되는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바나나 우유 드리려고요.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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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좀 드시고 하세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저희들이 더 많이 해야 되는데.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갑시다. 이 보시는 것 같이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어, 솔직하게 이거, 어, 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낮에 이렇게 줍고 계시는 거 보고 나서 저희가 한번 이렇게 쓰레기 주스러 나왔습니다.
어, 오늘 두 번째 참석한 건데요. 일단은 사실 매번 이렇게 돌아다니던 길인데 생각하지 못했던 쓰레기들이 제가 지나감으로 인해서 이 길이, 제가 지나간 길이 깨끗해진다는 것 자체가 어, 스스로 그래도 정말 사소하지만 이 사회에 조금 도움이 되고 또 이 깨끗, 가게 앞이 깨끗해진 걸 봤을 때 사장님들이 그래도 장사하는데 지금 힘든 시기에 더 많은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좀 예, 그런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좋은 환경미화 봉사를 끝까지 함께 하실 거죠?
아, 당연하죠. 언제든 불러주시면 항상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키면 간다!
간다.
<laughs>
<laughs>
자, 우리 그 청년징검다리 중에서 제일 어린 막내, 막내가 있어요. 네, 우리 율량동까지 멀리 와서 이렇게 자원봉사 한다니까, 환경미화 한다니까 와서 같이 도와주는 거예요. 청년징검다리 막내, 우리 민지 회원, 소감. 아니, 요거 쓰레기 이렇게 주시, 주시면서 어떤 느낌이 들어요?
저요? 너무 행복하죠.
<laughs> 저 따라서 간다면 할 거예요?
당연히 하죠.
시키면 간다?
당연히 하죠.
시키면 간다. 파이팅!
파이팅.
예, 카우벨라 현성희 대표님, 예, 이렇게 청년징검다리 통해서 환경미화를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은데, 예, 느끼는 소감이 어떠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코로나 십구로 너무 힘든 자영업자 분들 위해서라도 저희가 조금이나마 그 힘을 덜어드리려고 앞에 나와서 청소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손님들 지나가시면서 깨끗한 거리를 보면 조금이나마 장사할 마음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예, 저희가 지나간 자리는 이렇게 깨끗합니다. 네. 오늘도 뿌듯하게, 예, 환경미화 봉사를 한 것 같아요. 네, 누굴 위해서가 아니라, 예, 이 모든 게 저희를 위해서입니다. 깨끗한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앞으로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다들 힘드시지만 서로 이렇게 도와가면서 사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